자, 우리 에코 가족 여러분들 주식부자 이건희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제 추천했던 종목들 있지. 뭐가 있어? 뷰노, 딥노이드, 백광산업. 자, 요렇게 추천을 했단 말이지. 자, 뷰노 어떻게 됐어? 십팔 퍼센트 현재 수익 중에 올라와 있어. 하지만 이거밖에 안 올랐어. 너무 좋아하지 마. 그리고 뭐야? 딥노이드 현재 십육 퍼센트 수익. 백광산업 어제 이어서 십삼 퍼센트 수익 실현 중이잖아. 좋잖아. 주식부자 이건희 가족들은 열심히 현재도 부자가 되고 있단 말이야. 이해했어? 자, 그럼 이어서 다음 종목 바로 들어갈 거야. 자, 두 종목 들어갈 거고, 자, 어떻게 들어가냐? 자, 상단 보이지? 공일공 칠육육사 오구공이 번호로, 자, 숫자 칠이라고 남겨주면 돼. 숫자 칠. 숫자 칠이라고 남겨주는 사람들 중에서 딱 선착순 이백 명만 받을 거야. 자, 이백 명에게 최소 두 종목 들어갈 거고, 예상하는 수익은 삼십오 퍼센트 정도, 음, 예상하고 있단 말이야. 자, 바로 들어갈 거야. 자, 칠 번이라고 남겨준 사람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란 말이야. 그래야 내가 힘이 나서 우리 가족들 수익을 위해서 더 열심히 달릴 거 아니냐는 거지. 이해했지? 자, 그럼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에코프로 비엠 한번 알아볼까? 에코프로 비엠과 에코프로 같은 경우, 자, 어떻게 됐어? 에코프로. 자, 단결정 양극재 생산을 공식화 했단 얘기야. 어? 자, 씨나인 공장이 투자를 받으면서 이제 공장이 가동이 되니까, 자, 하반기에 어떻게 되겠어? 주가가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 추가적으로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매도 세력들이 다음 주쯤에는 이제 공매도 쳤던 수량들을 환매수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대략적으로 한 삼천억 정도 뭐 환매수를 해야 되는데, 뭐 다음 주쯤이면 뭐 삼천억 정도 이제 매수세가 들어올 거란 말이지. 단결정 양극재 생산이라든지, 자, 엘에프피 배터리 뭐 생산이라든지 하이망간 배터리 생산이라든지 이런 호재들이 맞물리면서 다음 주에도 공매도 세력들은 뭐 파산할 거고, 어, 주가가 상승이 나올 것으로 상당히 유력하게 치고 있는 만큼 뭐 우리 뭐 주주 분들은 뭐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절대 한 주도 팔지 말란 얘기야. 무슨 얘기인지 알지? 쉽게 얘기하면 아예 팔지 말란 얘기야. 뭐 다음 주에 오히려 뭐 신규로 진입하는 거, 뭐 지금 저점에서 잡는 거, 차라리 그런 부분들을 나는 추천을 한다는 얘기지. 예.
뭐 조만간에 큰 상승 나올 것으로 나는 충분히 예상을 하고 있어. 왜? 나는 주식부자 이건희거든. 어, 알고 있단 말이야. 현재 흐름이 너무 좋거든. 자, 그리고 에코프로 게임 전고체, 에코프로 게임이 전고체라던가 뭐 엘에프피, 배터리 관련된 추가적인 신사업까지 지금 발표를 하고 성장시키고 있다 이거야. 자, 이렇게 배터리 분야가 다각화되면서 수익이 또 늘어날 수밖에 없겠지. 자, 이런 뭐 신규 에코프로 비엠 대규모 투자 소식에 음 대규모 투자까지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하반기에 에코프로 비엠 주가 에코프로와 같이 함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음. 현재 주가가 상승 이후에 뭐 조금 하락하는 모습 오케이 보여주고 있긴 해. 하지만 계속 보합 중이잖아. 근데 이 보합 중에 이런 이제 호재들이 터지게 되면 주가가 다시 한 번 더 어떻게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나는 예측을 하는 거지. 자, 이제 자 이제 반도체 시장에서 배터리 시장으로 트렌드가 어떻게 되고 있어? 변하고 있다는 거야. 어? 변하고 있는 만큼 삼성, 엘지 모두 이차 전지에 배터리 현재 투자를 하고 있다는 얘기야. 규모가 무려 삼십조 규모야. 삼십조. 음, 이제 삼십조 규모의 이제 삼십조 규모의 시장이 열릴 건데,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야? 그 수혜받을 종목은 뭘까? 뭐야? 바로 당연한 얘기야. 에코프로 비엠과 에코프로라는 거지. 배터리 아저씨도 영상에 얘기했잖아. 한국산 배터리가 결국엔 반도체 영향을 추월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수혜를 받는 일 등 기업은 바로 에코그룹이다 라는 거지. 자, 뭐 이차전지 관련 사업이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배터리 업체들이 뭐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과 계약이 계속해서 나와줄 거야. 보이지? 계속 계약이 나와줄 거고, 뭐 하반기에 테슬라라든지 뭐 지엠과의 추가적인 계약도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자, 아직 이런 호재들이 주가에 반영이 안 됐다는 거지. 자, 이것들이 언제부터 반영이 된다? 자, 유월부터 하나둘씩 반영이 될 거야. 자, 그러니까 우리 가족분들 지금 조금 힘들 수 있지만 충분히 나는 오십만 원, 백만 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봐. 어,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주식부자 이건희가 있잖아. 나 믿고 한번 가보자니까. 무슨 얘기인지 알지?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 부자 옆에 줄 서라. 삼삼을 캐려면 삼삼밭에 가라고 그랬거든.
자, 주식부자 이건희 옆에 있어야 돈을 벌 수 있는 거 아니냐는 거야. 어? 자, 지금 내 말에 공감을 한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무슨 말인지 알지? 자, 나는 수익을 보여줄 거야. 그냥 따라오기만 하면 돼. 무슨 말인지 알지? 자, 지금 자, 공일공 칠육육사 오구공이 번호로 자, 숫자 칠이라고만 이렇게 한 번씩 보내주는 선착순 이백 분에게 뭐라고 했어 내가? 정말 수익 나오는 종목, 추천 종목 두 가지 전달해 준다고 얘기했어. 이해했지? 난 별거 없어. 그냥 우리 본인들이 그냥 내가 말하는 종목 받아보고 수익 나면 돼. 나는 수익만 보여주면 그냥 하루하루가 보람차고 열심히 힘쓰고 싶단 얘기야. 어? 얘기했어. 다음 종목 바로 오픈해 줄 거라고. 자, 이쯤 돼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음, 남겨주란 얘기야. 그래야 나도 힘이 나지. 어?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주목해야 돼. 지금부터 내 얘기를 잘 들어봐. 집중해야 돼. 자, 이천이십삼 년 자, 십이월 뭐라고 했어 내가? 삼십 배 올라갈 종목 땡땡땡땡. 이거 아직도 매집 안 하신 분들이 있어. 내가 뭐라고 했어? 십이월 안에 뭐라고 했냐고. 분명히 삼십 배 간다고 얘기했는데 아직도 못 들어가고 있냐는 거야. 내가 답답해서 그래. 답답해서. 어? 십이월 말에 수익 직접 눈으로 보여준다고 얘기했는데 왜 말귀를 못 알아듣냐고. 자, 종목 받고 싶다. 아직 매집 못했다. 자, 그런 사람들만 보내. 어디로? 자, 위에 보이는 공일공 칠육육사 오구공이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남겨주면 돼. 무슨 말인지 알지? 자, 칠이라고 남겨주고, 자, 주식부자 이건희 주식의 끝판왕이라고. 나한테 주식에 대해서 논하지 마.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마. 나는 그냥 결과만 보여줄 거야. 어? 내가 뭐 열 시간, 스무 시간 얘기가 뭐가 필요한데. 중요해? 그냥 속는 셈 치고 문자 한번 보내보란 얘기야. 내가 분석한 종목 받아보고 그 다음에 나를 평가해. 그래도 늦지 않아. 자, 본인들이 나한테 문자를 보냈어. 근데 자, 그리고 나서 자, 본인들 인생이 달라졌어. 그럼 되는 거 아니야? 자, 반대로 그렇지 않더라도 손해볼 건 없잖아. 근데 해보지도 않고 생각만 행동으로 실천으로 이루어져야 될 거 아니야. 어? 계속 지하에 살 거야? 한 번 사는 인생 펜트하우스 꼭대기 한번 살아봐야 될 거 아니야. 그거 내가 만들어준다고. 인생 바꿔야 돼.
이렇게 살 수는 없잖아. 응? 지금 모르겠지. 나 만난 거 행운인 거. 근데 시간 지나지? 이게 왜 행운인지 알 거야. 퍼즐 조각이 맞춰졌을 때 그때 주식부자 이건희가 있었다는 걸 알 거라는 거지. 이해했어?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지금까지 주식부자 이건희였습니다.